영상 올려야 되는데.
발리라! 그 상대는 가로시.
유튜브 영상 올려야 되니까 혹시 생각 있으신 분은 슈퍼스타 테니스 저랑 한판 하실 분 구해요.
네가 아니면 죽음을.
등 뒤를 조심해.
클래시 로얄이라고 그 슈퍼셀에서 만든 게임이 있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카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와. 빠바밤. 7X님 하세요? 혹시? 하시나요? 클래시 로얄 진짜 재밌어요. 저도 하루 종일 하고 있고 지금 그냥 집에서도 계속 클래시 로얄 하고 있어요. 클래시 로얄 그 앞으로 이제 한국에 3월달에 나오는데 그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1등이야.
이제 뭘
그 게임은 무조건 진짜 확신할 수 있어.
이 차례도 될까?
아니, 저 클래시 로얄 클랜도 만들 거예요. 저희 클랜원 50명 모집합니다. 지금 현재는 해외 앱스토어에서, 해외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은 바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직접적으로는 못하고 계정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다운받는다든지를 해야 돼요. 햄파덱 같은데 이 덱. 이 와중에 마나 중독자는 계속 안 나오고 있죠. 네, 클랜은 아직 못 만들었어요. 제가 돈이 없어서. 돈이 좀 모이면은 클랜을 만들겠습니다. 사실 현질할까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68,000원 한번 현질할까? 아, 왜냐면 이게 그 하스 말고 내 다음 인생 게임이 될 것 같아. 클래시 로얄 진짜 너무 재밌어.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어. 네, 폰 게임이에요. 폰 게임. 그 클래시 오브 클랜을 카드 게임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카드 게임이 이런 하스스톤 카드 게임이 아니라 그냥 보드 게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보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겁니다.
한번 가볼까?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겠.
땀장이 마나 중독자만 나오면 된다. 진짜로. 진짜 마나 중독자만 나오면 된다. 진짜. 이러고 난투 맞나? RPG 도적하고 있습니다. 아이, 우리 엄마한테 이러지 마요. 이러면 안 돼. 상대방 이거 좋다고 지금 핸드 풀리는데 저 그래도 나름 핸파 되거든요? 상대방 카드 2장 터트릴 수 있어요. 나 무시하는데 지금. 오, 나왔어. 잠깐만.
퀘스트를 주시오.
마나 맛이 난다.
난투만 안 맞으면 내가 이겨요. 난투만 안 맞으면 무조건 이겨요. 제가. 무조건. 무조건 이겨요. 진짜. 질 수가 없어. 이겼어. 이미 이거는 일어나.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마음껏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불리세요, 손님. 예예, 끝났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원턴만 안 나면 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200 1tier 이거 한 턴만 늦게 나왔으면은 내가 졌어. 느낌이. 무조건. 손님 처리 못해서. 갑시다. 마음가짐. 뾰족칼. 사악한 일격. 그래서 뭘 해도 되거든요. 그냥 점쟁이 내도 돼요, 사실. 점쟁이. 기습 같은 거 들어와도 되고. 냉혈 좋죠. 냉혈. 절개. 명치. 명치, 명치. 킬각 좋아요. 아, 달달하다. 이게 도적이 뽕맛이 많아. 보면은 핸파 도적, RPG 도적, 주문 도적, 말리고스 도적, 뽕맛이 굉장히 강한 덱들만 있어요. 마약 같은 직업이에요, 도적이. 예예.